가자. 이리 와. 온다, 온다, 온다. 어디 온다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
이거 나노 마스크 이거 여름에 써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되게 얇은데? 이거 테이프 아닌가 봐.
언니 온다, 온다. <laughs> 원이 오지? <laughs> 온다, 온다. <laughs> 다 왔다, 이제. 원 다 왔어. 엄마 누나 있다. <laughs> 다 왔지. 우와.